Loot Hero라는 플래시 게임인데 아마 어제 쫀득이가 추천해준 게임일 거예요. 새벽에 갑자기 이 게임 해보라고 하더라고. 재밌다고. 그리고 어차피 또 스토리를 영어로 설명하는데 뭔 스토리인지 모르겠네요. 아마 마우스 하나로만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하니까 엔딩 보는데 오래는 안 걸릴 거예요. 스테이지가 따로 있는 거야? 뭐 스테이지 여러 개 있네? 스테이지가 총 5개 있네요. 5스테이지. 플래시 게임이다 보니까 하나하나 다 깨다 보면 한 20분 정도 걸리려나? Use to mouse to move. Run into enemies to attack. 뭐 마우스 클릭으로 공격할 수 있다 이런 거 아닐까? 마우스 클릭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고 클릭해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거네요. 그냥 꾹 눌러두면은 앞으로 전진하면서 잡습니다. 그리고 골드를 모아서 아이템을 사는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 그냥 꾹 눌러두면은 죽네요. 아무튼 돈은 벌었으니까 남자는 딜템이다. 오, 데미지 많이 올라왔다. 레벨을 뺐고 다음 딜템 올리려면 30원. 신발인가? 스피드, critical, defense. 남자는 딜템이다! 이런 식으로 그냥 돈 모아서 쭉 올리면 되는 건가? 나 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뭐 불 들어왔거든? 이거 불 들어오면은 좋은 거 아니야? 그리고 스피드까지 하나씩 다 올려둡시다. 오, 체력도 차네. 레벨 올라서 그런가? 30원. 그리고 딜템. 이거 아까 분명히 약간 창이었는데 뭔가 달라진 것 같다 이거. 아, 크리티컬. 남자는 딜템부터. 레벨 오르면 좋은 게 있나 이거? 그냥 체력이 차는 건가? 오, 얘 보스 아니야? 죽었어? 나 왜 이렇게 약해? 이거 1탄 보스 맞습니까? 물론 뭐 이것저것 업그레이드 해두면 죽을 일은 없네요. 이 스테이지 진짜 금방 하겠네. The Desert. 아, 템 업그레이드 해놓은 거는 그 상태로 가지고 오네요. 그리고 딜템 올립시다. 돈이 쌓이면은 무조건 딜템부터. 크으, 잡몹들 거의 한방에 죽는 거 보소. 스피드 올려서 빠르게 불도저 마냥 밀 수 있도록. 데미지가 좀 많이 빡세게 들어오긴 하는데, 아, 방어 아이템 하나 올려두긴 해야겠지?
오, 속도 빨랐어! 들리지마! 속도 빨랐어! 중간에 안 들려도 되겠다. 130원? 방어구를 사는 건 사치. 오, 데미지 세졌어. 그리고 크리티컬. 아, 근데 이거 크리티컬이 터지는 게 맞나? 아, 터지네. 24 들어가는구나, 데미지. 근데 뭐 크리 안 터져도 보스 잡는 거 아니면은 보스 잡는 것도 문제 없는데? 딱히 그냥 문제가 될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게? 다음 스테이지 3스테이지죠? 뭐야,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았어? 정글. 오, 14 정도 들어가면은 한 방이 나오네요. 이거 올리면 되겠지? 이건 뭐야 근데? 아, 게임 스피드군요. 게임 스피드는 그냥 1배속으로 합시다. 돈을 더 많이 주는 것 같긴 한데, 야, 뭐야, 나 왜 죽었어? 나 지금 잡몹한테 죽은 거야? 뒤로 돌아가서 돈 벌어와야겠다. 잡몹이 뭐가 저렇게 세 근데? 레벨 올랐고. 잡몹이 아닌가? 아, 이제 방어구를 사긴 해야겠다. 너무 약한데? 사람이? 오, 빨라진다! 이거 무적 상태 아니에요, 여러분? 끝났네. 아, 뭐가 저렇게 금방 끝나? 방어구를 올려둡시다. 크리티컬이 뜨는 거는 뭐 보스한테는 효과 있겠지만 잡몹한테 별 효과가 없네요. 상자 만들려도 돼. 그냥 쭉 가, 어? 불 들었을 때 쭉 가! 손에 든 거 이거 폭죽 아닐까, 폭죽? 아야, 잠깐만, 보스 너무 센데? 나 마을 좀 갔다 올게. 미안. 잠깐만. 공격을 더 올리면은 보스가 날 치기 전에 한 대 맞으면 두 대 때린다는 정신으로 때리면 되겠지? 한 대 맞으면 두 대 때린다. 오! 아슬아슬하게 있겠다. 역시 데미지가 많이 들어온다 해도 내가 더 많은 데미지를 주면 이기는 거지. 오, 이제 크리티컬 안 떠도 한 20 정도 데미지 들어오네요. 무기 하나 올려두면은 이제 그냥 기본적으로 20 들어가겠지? 안 들어가네. 야, 얘네 왜 이렇게 세? 잠깐만, 너무 센데? 아니요, PC게임이에요. 얘 너무 센데? 크리티컬을 올려야 되나? 아, 속도를 올릴 바에는 방어구나 크리티컬을 올리거나. 불 들었을 때 이렇게 쭉 밀어버립시다. 방어구 사긴 해야겠다. 너무 애들이 이제 공격력이 높은데? 하나 더 올려둡시다. 그리고 불 들어왔네. 그것도 모르고 난 저기서 지금 시간을 낭비한 거야? 돈, 돈, 돈! 아, 못 죽을 뻔했네. 보스 잡는데 용이하게 크리티컬 하나만 올려주고. 무기가 드릴이 돼 있어. 쭉 밉시다.
뭐야, 얘가 보스야? 나 그냥 이기겠네? 아! 와! 한 대 차이! 운빨에 맡긴다. 남자는 크리지. 한 방만 터지면 된다. 인생 한 방! 뭔가 되게 여유롭게 깬 느낌인데? 넥스트. 얘가 마지막인가? 이게 근데 아마 끝나고 나서도 난이도가 높아져서 계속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 스피드. 일단 돈이 비싸니까 돈 되는 대로 올려두긴 합시다. 이게 근데 속도가 빠르면은 뭐 이점이 있는 게 있어? 그냥 빨리 죽는 거 아니야 이거? 어쨌든 뭐 내가 경험치가 떨어진다거나 그런 페널티는 없으니까. 오, 불 들어왔다! 밀어! 아이템 살라 했는데 불 들어왔어! 밀어! 들어가서 무기 사고 방어구 사고. 돈 많이 들어오네요 이제. 여기서 앵벌 잠깐만 해도 풀템 맞추겠는데? 쭉 밀어. 빨라요! 아, 이게 잠깐만, 용은 데미지가 너무 센데? 잠깐만, 아무리 그래도 마지막 보스 마지막 보스야? 왜 이렇게 세? 하지만 내 공격력이 좀 더 없다면 널 때려잡을 수 있겠지? 이쯤이면은 아직 비벼보기엔 좀 많이 세네. 하지만 좀 더 세진다면? 기다려다 피 채웠다가 컨트롤로 잡읍시다. 기다려. 컨트롤로 잡아. 컨트롤. 피 채웠다가 너 아직 피 안 채웠지? 지금 또 때리고 피 채워. 조심. 야, 풀피네. 미안, 돈 벌어올게. 풀피네요. <laughs> 안 되나봐. 뒤로 한번 갔다가 앞으로 돌아오면서 돈 벌어오자. 피 채우고 돌아가면서 쭉 밀고. 오오오, 노란색! 아, 이거 보스전 직전에 돼야 되는데 이거. 돈 1,000원. 방어도를 좀 높일까? 아니야, 남자는 딜. 남자는 올공이야. 이쯤이면은 아직 멀었어. 방어 올리고 돈 되는 대로 일단 속도도 올려둡시다. 공속이 증가하면은 나한테 들어오는 데미지도 많은 것 같은데 그냥 때리는 만큼 반사 데미지 있는 것 같거든요? 맨 뒤까지 돌아갔다가 천천히 돌아오면서 돈을 벌어두자. 쭉 다시 돌아가면서 앵벌. 오, 스피드가 빠르니까 이거 한번 변신했을 때 한 바퀴를 다 돌긴 하네요. 사고 사고.
결국 앵벌 게임이야. 이쯤 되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크리티컬 하나 올리고 쭉 밀어두면은, 야, 뭐야, 너무 쉽게 잡는데? 그냥 후드려 팼는데? 공속이 왜 이렇게 빨라? 이게 한 번 깨고 난 뒤부터는 이제 난이도가 증가하는군요. 처음부터 한 번만 더 깨볼까? 내가 가지고 있는 템은 그대로지? 오, 그대로네. 뭐야, 한 방에 죽는데? 이거 그냥 이러면은 속도만 올려서 그냥 쭉 밀어버리면서 깨면 되는 거 아니야? 한 방에 죽어버리는데 애들이? 스피드 올리자 이제. 이렇게 그냥 쭉 불도저 그냥 밀어버리면 되는 게임 아니야? 결국 돈 버는 게임이네. 자본주의 게임. 밀면서 스피드 올리고 또 밀고. 보스도 후드려 패네요. 다음 스테이지. 아, 그냥 좀 난이도 높은 데 가서 돈을 더 많이 벌까? 이런데? 이런 데 가면 돈 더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? 뭐야? 야, 왜 이렇게 세? 야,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? 저거 너무, 너무 센데? 야, 이거는 <laughs> 내가 너무 애들을 쉽게 봤는데? 뒤에 가서 벌어야겠다 돈. 살짝씩 벌면서 돈 벌고. 아, 돈 벌기 어렵겠는데 이거? 애들이 너무 세서 돈이 안 벌려. 방어구를 한 단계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올리려면 돈을 벌어야 돼. 돈을 벌려면은 얘네를 잡아야 돼. 얘네를 잡으려면 내가 죽어야 돼. 이거 스테이지 낮출 수 있나요? 낮출 수 있어? 못 낮추는 것 같은데? 이거 깨야 되는 것 같은데? 큰일 난 것 같잖아요 이거? 아, 죽었네? 아, 죽으면 돈 떨어지는구나. 아이, 아, 조심히 잡아야 되네. 죽으면은 골드 드랍해요. 디펜스 올리고. 그나마 좀 버틸만하다. 물약 먹고 또 때리고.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. 오, 분노했다. 이때 많이 벌어놔야 돼. 이때가 아니면 돈도 못 만질 거야 난. 물약 먹고 패고. 됐어. 불 들어가고. 이 타이밍에 천천히 가야 돼. 천천히. 피 좀만 채우고. 지금? Good. 디펜스를 좀만 올리자. 와, 진짜 엄청 세네. 이래서 극딜을 가지 말란 건가? 근접 딜러는 방템도 적절히 섞으면서 해야 됐었는데 내가 부족해서! 아, 이거 포션 같은 건 못 사나? 쓰면서 쭉 밀어버리고 싶은데. 핫, 핫, 핫. 무기 사고! 쭉! 야야야야, 죽겠다. 또 죽겠다. 또 죽겠다. 뭐야, 보스야? 네가 찾는 게 빠를까? 내가 찾는 게 빠를까? 네가 찾는 게 빠르네. 핫. 아. 아, 방템 올려야 돼. 앵벌 해야 돼, 앵벌. 아, 이 물약이 떨어지는데 저거를 먹으려면 앞에 있는 걸 이쪽으로 점점 온다. 먹고 쭉 뒤로 갑시다. 다시 보스랑 눈 마주치면 죽을 것 같으니까. 방템을 사고 싶은데 돈이 안 돼. 난 졸은 게 아니야. 어? 나중을 기약하는 것뿐이지. 핫, 핫, 핫. 돈은 많거든? 여기서 죽으면 나 또 돈 다 떨어뜨리겠지? 핫, 핫, 핫. 크리티컬! 아, 그렇지! 디펜스 올리고 달려갑시다. 노란색 불 들어왔으니까. 됐어! 또 쭉 밀어다가 돈 벌고 돌아와서 디펜스 한 번만 더 올리면 되지 않을까? 딜이냐 디펜스냐 이게 문제인데. 남자한 딜 쭉 밀고 보스를! 아! 겨우 잡았네 씨! 다음. 핫, 핫, 핫. 오, 이제 여기 정도 어느 정도 버티네요. 크리티컬을 좀 올려둘까? 크리티컬로 때려잡을 수 있... 오, 잠깐만. 포션이 일로 조금만 오면 좋겠는데. 한 대는 버티겠죠, 여러분? 야, 이거 왜 점점 멀어져? 포션 먹었고 돌아갑시다. 스피드 올리고 빠른 스피드로 빨리 죽을 수 있는 방법을 택해서 돌아갔다 옵시다. 체력 없어? 아, 마을로 돌아가면 돈이 들어오네요. 이거 못 먹어도? 뭐야, 그럼 돌아가면 되잖아 그냥.
어, 뭐야, 불 들어왔다. 쭉 밀어서 돈 벌고 방템 사야 돼. 아, 우리 엄마도 나 다치는 거 원하지 않을 거야. 아, 야, 아, 돈 다 잃었네. 아, 야! 아! 한 대는 버틸 줄 알았는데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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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션? 돌아가서 체력 채우고 다시 뚫자. 방어. 이제 한 줄 정도는 쓸어버릴 수 있게 지는 내 큰 착오인가? 불 들어왔다. 밀어. 돈 많이 들어온다. 한 줄만 더. 레벨 올라서 필요 꽉 찼고 체력 꽉 찼고. 보스전 바로 앞인가요 여기가? 이번 보스 센가만 볼까? 이번 보스 센가? 많이 센데? 조금 많이 센데? 이거 올리고 크리티컬에 맡기자. 모든 건 신의 뜻대로. 크리티컬 나오면 이제 데미지가 72 나오거든요. 자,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신의 뜻대로! 모든 건 신의 뜻대로. 그리고 마지막 보스인데 잡몹들은 얼마나 세가 여긴. 조심히 밀어야겠다. 첫 번째는 뭐 잡을만한데 둘째 줄이 문제인가? 와, 여기서부터 애들이 엄청 세네. 체력 좀만 채웠다가 쓱 쓱. 방어구를 먼저 올려야 되나? 오! 불 들어왔다! 뭐야, 여기 한 줄짜리 애들 리젠 안 됐네? 어, 되네. 방어구 올리고 쭉 밉시다. 쭉쭉 밀다가 그 상태로 천국으로 쭉 밀고 들어갈 뻔했네요. 극딜이라기보단 크리티컬을 조금 올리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? 보스 잡을 때 크리가 몇 방이 뜨느냐가 내 운명을 좌우하는 것 같아. 포션 포션 저거 저거 저거. 아, 돈! 씨! 여기까지만 불 들었다! 여기까지만 잡고 가 아니네 이러면? 한 줄 더? 아, 안되네. 얘 되게 세 보이죠? 하나? 한 방이네. 잡몹이었자? 잠깐만. 과연 한 방에 잡을 수 있을까? 오, 무기? 아니야, 방어 하나만 더 올리면 될 것 같은데. 방어가 딱 하나가 부족한 것 같아. 잠깐만, 나 죽을 뻔했어. 방어 하나만? 이제 안 죽겠지? 어? 좀 많이 약하다? 근데 생각보다 더 약한데?
뒤로 가면서 돈 벌어오자. 다시 앞으로. 방어가 딱 1만 더 높으면 되나? 아, 이게 2는 더 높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. 물약이 좋긴 하다. 자, 쭉 밀고 들어갑시다. 오, 불 들어왔다! 이 상태로 보스까지! 안 되나? 아, 안 되네. 불 한 번만 더 돌아가라 제발. 보스죠? 헛. 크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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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명타! 치명타! 운빨 갓겜이네. 모든 건 신의 뜻대로. 아무튼 네, 간단한 플래시게임이었습니다.